기본 거리가 지금 이십육 센티미터까지 지금 세트, 우리가 거리를 재가지고 요거는 지금 대봉감이에요. 대봉감에서도 아주 큰 대봉 아니고 가장 기본적인 대봉이거든요. 요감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다 물려져요. 여기서 요 끝까지. 작은 대봉감이나 아주 큰 요 감보다 더 큰 거, 주먹, 주먹만한 거 들어가는 게 있어요. 이렇게 요 정도 감까지는 다 물려져요. 그런데 단감 같은 경우에는 따로 세팅이 들어가죠. 여기서 안 물려져요. 이게. 단감 같은 경우에 열구를 하실 것 같으면은 저기다 너트를, 바깥쪽에 너트를 푸시고 안쪽에 너트를 손가락으로 살짝 잡아준 상태에서 이걸 잠굽니다. 바깥쪽으로 너트를 살짝 쪼아주고, 감 물리는 사이 간격이 사 센티미터. 요 사이에 들어가면은 단감은 충분히 물려요. 물론 요 이제 기존에 깎았던 요, 요 대봉도 다 물려집니다. 조정할 수 있는 폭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거든요. 충분히 다 물려. 그 지역마다 이게 감을 이제 곶감이나 감말랭이 하는 게 다 틀리다 보니까 지역별로 단감 위주로 하는 때도 있고 대봉시나 고종시 감이 다 틀리다 보니까 단감 세팅은 여기에 사십 밀리미터 폭으로 세팅을 해주고 있어요. 감을 지, 쥐고 끼우는 요령이, 감은 항상 밑에 부분을 잡고 좌우가 보이게끔 자 이렇게 끼우셔야 돼요. 만약에 감을 이렇게 잡게 되면은 좌우 꼭지점이 안 보일 뿐더러 여기 칼날이 있기 때문에 손을 이제 다칠 위험이 있습니다. 그래서 칼날을 끼우시, 아, 감을 끼우실 때는 감을 밑에 부분에 쥐고 좌우로 밀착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전원을 넣을 때 요 발판 스위치를 이용해서 이제 전원을 공급을 하는데, 요게 발을 이제 살짝 들어서 뗐다 붙였다 전원을 공급하다 보면 이게 습관이 안 들면은 나도 모르게 기계로, 기계 가까이 다가가다가 기계에 물리면서 이렇게 밟을 수가 있어요. 발을 뗐다 붙였다는 습관은 좌우로 전원을 뗐다가 요거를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. 주의해야 될 게, 감을 꽂은 상태에서 다 깎고 감을, 감 꼭지를 이제 도려내고요. 이걸 원위치를 시켜야 되는데 이렇게 이 상태로 찔러준 상태에서 감을 빼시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. 칼날이 지금 찔러진 상태이기 때문에 잘못하면 이 칼날에 제품, 감이 손상이 가기 때문에 반드시 토글로 꼭지를 찌르고 원위치시켜 준 다음에 감을 빼주셔야 됩니다. 자, 청소 시 유의사항 말씀드릴게요. 회전하는 축의 안전 커버를 이제 열어주시고, 감 꽂아주는 요 바늘 부분이 있는데 안쪽에 요 베어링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감이 껍데기들이 여기 말리는 경우들이 많아요. 이런 부분을 그대로 놔두게 되면 감 물이 베어링에 이제 쩔어가지고, 그리고 이게 말라가지고 베어링이 이제 안 돌아가는 경우들이 생겨요. 중간중간에 작업하시면서 여기에 감물이 많이 빼인다든지 그러면은 소주를 스프레이 그래 뿌려 넣어가지고 조금씩 뿌려서 감 이물질을 다 이거 제거해 주셔야 돼요. 요 베어링 부분 필히 청소를 해 주셔야 돼요. 청소를 주의 깊게 해야 될 게 요 칼날인데, 요 칼날을 찔러서 감 꼭지를 도려내주는 칼날입니다. 요 칼날도 매번 이제 사용하고 난 뒤에 중간중간에 요 소주를 뿌려 가지고 요 칼날을 청소를 해 주셔야 돼요. 요 타린 성분 때문에 칼날이 색상이 새까맣게 칼날이 빼이게 되거든요. 자, 닦아볼게요. 자, 이렇게 이제 빼 나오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요 소주 뿌려 가지고 수시로 청소를 해 주셔야 됩니다. 칼, 칼날이 날카롭기 때문에 주의하셔 가지고 소주를 뿌려서 젖은 행주로 요 감을 찔러주는 칼날은 스텐 재질이고, 여기에 보시면은 새까맣게 빼인 게 요거는 감의 타린 성분이거든요. 요거는 뭐 육안으로 보셨을 때 어떤 분들은 녹이 아니냐 하지만 요거는 녹이 아닙니다. 안전합니다. 이거는 녹이 아닙니다. 실제 농가에서 이제 감을 깎을 때 그 자동화된 감 깎는 기계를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런데 저 사백만 원, 오백만 원 하는 고가 장비를 사용하다 보니까 소농으로 하시는 농가들 대부분이 집에서 채칼로 손으로 다 깎고 계세요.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저렴한 가격으로 소비자분들이 능률적으로 감을 잘 깎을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이 제품은 이제 소비자분들도 아주 만족해 하시고 재구매율도 높고요. 지금도 감철이라서 아주 잘 깎고 있다고 말씀들 해주십니다. 앞으로도 좀 더 나은 기능과 좋은 개선을 해서 좀 더 좋은 상품으로 또 보완해 가지고 또 좋은 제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